곡선 위의 점 중 제이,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을 중심으로 하고요. X축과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이러합니다. 에이비씨를 구하라고 했어요. 일단은 원의 방정식의 형태를 잡아보도록 하죠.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문자로 잡아보겠습니다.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X축에도 접하고 Y축에도 접하기 때문에 중심좌표를 반지름의 길이 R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러면 중심좌표는요. 어떻게 되죠? 중심좌표는 그렇죠. 여기가 마이너스 R이 되겠죠. 위치가 마이너스 R, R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의 방정식은 X 이거 뺀 거 플러스 R 전체 제곱 더하기 얘는요 Y 마이너스 R 제곱 그리고 이것은 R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주어진 이 점이 어디 위의 점이에요? 바로 이차함수 위의 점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i를 어디에 대입하면 되겠습니까? 바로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여기에 대입하면 되겠죠. 따라서 r은요 마이너스 r 전체 제곱 대입합니다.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되죠. 그럼 지워지고요. 요 r 제곱이 얼마가 됩니까? 이항하면 일 됩니다. 따라서 r은요 일이죠. 왜냐하면 변의 길이는 양수니까요. 자, 구한 r의 값을 어디에다가 아까 처음에 세웠던 이 방정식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한 다음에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럼 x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여기는 y 마이너스 일 제곱은 바로 일 되겠네요. 전개했을 때 모양을 잡아봐야 되니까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여긴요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일 됩니다. 지워지고요. 요 형태로 정리하면은 따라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 드디어 원하는 형태의 모양을 잡았네요. x의 계수가 a고 y 계수가 b고 상수항이 c가 되네요. 다시 한번 써보면 따라서 a는 이, b는 마이너스 이, c는 일 됩니다. 자, 문제에서는 a와 b와 c 합을 더하라고 했죠. 계산하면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요거네요. 지워지고 지워지고 결과는 일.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